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또 함께 응원해 주시고 또 마음을 쏟아주셔서 어제 대전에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잘 다녀왔습니다. 함께 동참하기 원하셨지만 또 여러 가지 여건과 형편이 안 돼서 여러분들 뒤에서 기도해 주시는 귀한 장로님들이 계셨고요. 어, 오늘 새벽 한 시 도착해서 우리가 아마 장로님들 아무도 못 나오셨는데 어, 여러분 어제 아주 귀하고 복된 시간들 갖게 되었, 어, 가졌습니다. 사실 어제 몸 컨디션이 많이 좋지 않았거든요. 어제 링거 맞고 또 여러분들 그렇게 몸이 안 좋다고 말씀드리면 걱정하실까봐 여러 가지 많은 조치들을 했는데 어, 거뜬히 어, 평상시보다도 더 건강할 때보다도 더 어, 말씀 잘 전하고 큰 은혜 끼치고 와서 얼마나 감사한지. 역시 뭐 링거 맞은 효과도 있지만 저는 우리 중보기도 팀들의 기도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읽는데 오늘 말씀과 너무 많이 연관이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거의 죽게 되지 않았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자 우리 못 살게 되었다, 우리가 죽게 되었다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귀한 은혜를 통하여서 살게 하시는 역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이백칠십사 명이 단 한 사람도 어, 다침 없이 문제 없이 다 살아서 오늘 섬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니까 또 이런 고백이 있는 겁니다. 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구조된 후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어느 섬에 떨어졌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정신 차리고 보니 아이고 여기가 제주도였네, 아이고 여기가 울릉도였네 라고 했던 것처럼 알고 보니 거기가 멜리데라고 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비가 오고 날이 찹니다. 날이 겨울쯤 되었다였잖아요. 그런데 그들 보세요. 추적추적하니 그들이 거의 난파되어서 힘들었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 어, 이건 또 어떻게 되나 싶은데 보세요. 얼마나 지금 상황이 롤러코스터를 타는가 보세요. 그때 갑자기요, 원주민들이 우리를 향하여서 특별한 동정을 하여, 아니 원주민들이 나와서 그들을 아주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을 다 영접합니다. 영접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환영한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환영을 받을 것이라고는, 이런 영접을 받을 것이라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그런 영접을 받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이 절 보실까요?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필요가 있는 건 무엇이냐면요, 삼 절 보세요. 바울이 이 모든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주도권을 가지고 리더처럼 이 일들을 감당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그냥 아이고 살았네 하면서 이 사람이 끌고 가면 이렇게 끌고 가고 저 사람이 끌고 가면 저렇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지금 바울에게는요, 복음과 상관없는 복음과 상관없는 그의 모습 가운데 굉장히 그들을 살리고 이끌고 해결하고 그리고 그들을 돕는 리더의 모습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은 누구일까요? 복음을 맡은 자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명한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들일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고 불편함이 있고 갈 길을 모를 때에 그들을 섬기는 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이웃을 섬기는 자이고, 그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사람은 이 땅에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 가운데에서도 인도하는 사람입니다. 바울이요, 모두가 지금 다 지쳐있고 힘든 상황 아니에요. 그런데 솔선수범하여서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다가 불에 넣었습니다. 추운 그들을 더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더 불을 확 지폈습니다. 아, 그런데요, 보세요. 또 상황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이런 상황이 있네요. 뜨거우니까 말입니다. 갑자기 독사가 나와서 그 손을 확 물고 있는 거였어요. 얼마나 지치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또 얼마나 그 일에 몰두하였으면 자신의 손에 독사가 물려 있는데도 이게 지금 나무야 아니면 독사야 이걸 알지 못할 정도가 되었을까요? 그런데 보세요. 이것에 대하여서 원주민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 절 보실까요? 원주민이 이 짐승이 손에 매달린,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아니, 상황을 또 어떻게 이렇게 해석을 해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아, 독사가 이 바울을 물고 있는 거 보니 이 사람 죄인 맞네. 그가 어찌어찌하여서 바다에서는 살 수 있었으나 그는 이 육지에서는 죽을 수밖에 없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 보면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렇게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또 사람들이 이것으로 인하여서 오해하고 있을 때 바울이요, 그 짐승을 불에 이렇게 떨어버립니다. 얼마나 놀랐을까요? 어이구 하고서 불에 그것들을 떨어버릴 때에, 자 보실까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독사에 물렸음에도 불구하고요, 조금도 상함이 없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에게 놀라운 역사가 이제는 자기 자신에게 일어나는 거예요. 자, 저렇게 독사에 물렸으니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육 절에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더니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팔 절, 어, 육 절입니다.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들은 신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저는 사람이 아니라 신이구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때 사도 바울은요, 이것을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얻습니다. 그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시간이 있는데 어떻게 삼는가? 칠 절에 보니까요, 사도 바울의 치유 사역들이 나타납니다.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고 하는 그가 근처에 토지가 있는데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들이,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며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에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에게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요, 전도 여행을 떠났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떠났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는 이제 여러 가지 많은 핍박 가운데 로마로 호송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호송 가는 길에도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고 그가 멜리데 섬에 들어가자 여러분 사 차 전도 여행이 시작되어지네요. 이게 보이세요? 사 차 전도 여행이 그의 삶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가 이렇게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그에게 있었을까요? 그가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것이라고 생각되었을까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떨렸습니다. 도대체 사도 바울의 인생이란 무엇일까?
시험을 만나나 시험이 그에게는 더 이상 시험이 되어지지 않고 그 시험을 통해서 와, 저 사람은 사람이 아니야. 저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걸 보니, 고난을 당하는 걸 보니 저 사람 죄인이 맞네 라고 하는 뭐 말도 안 되는 해석도 억울함도 있었지만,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그 억울함 가운데 아유 이게 뭐야 라고 그냥 낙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전화위복이 되게 하셔서 오히려 독사에 물렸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손상이 없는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또 무엇을 계획하십니까? 멜리데에 있는 원주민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또다시 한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전해지고, 이것이 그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비오, 보블리오에게 듣게 하자 또 그로 하여금 환대를 받게 하고, 마침 그 집에 갔는데 부친이 또 열병에 쓰러져 있을 때 또 사도 바울은 그를 위하여서 사랑으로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하자 그 병자가 낫게 되었으며, 그것을 통하여서 그들이 떠날 때에 모든 쓸 것들을 또 배에 다 채워서 그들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서 모든 것들을 다 바다에 던졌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싹 다 챙겨서 그들에게 채움으로 말미암아 로마에 가게, 가지, 가게 하시는 하나님, 시작하신 이가 끝까지 모든 일들을 완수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 가운데 있으니 사도 바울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행복한 사람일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얼마나 귀하게 했을까요? 여러분, 어제 주양교회에 가서 이런 도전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에게 도전했던 그러한 말씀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죠. 심지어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내가 꼴보기 싫은 사람, 내가 정말로 증오하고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시고 그를 구원의 대상자로 삼으시죠. 우린 그, 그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저 북한 땅에 있는 맨날 이상한 풍선 불어가지고 이상한 거 넣어가지고 계속해서 남쪽으로 보내는 저 독재자까지도 하나님은 사랑하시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요. 그도 하나님의 귀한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죠. 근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대상자로 사랑하는 거 말고 하나님께서는 찾으시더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라스트 러너. 여러분, 라스트 러너가 뭔 줄 아세요? 마지막 주자예요. 우리가 운동회나 아니면은요 체육대회에 정말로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계주달리기 아니에요.
정말로 잘 달리는 사람들 네 명 딱 세워놓고 막 계주를 한단 말이에요. 올림픽의 꽃은 마라톤이라고는 하지만 여러분, 올림픽의 가장 재미있는 항목은 남자 사백 미터 육상 릴레이예요. 여러분, 네 명이 정말로 세계에서 가장 빠르다고 하는 사람 네 사람이 딱 서서 스타트부터 시작하여서 어, 네 명이 막 번갈아 가면서 뛰는데 백 미터를 거의 십 초 안에 뛰는 사람 넷이서 막 번갈아 가면서 뛰는데 쫙쫙쫙쫙 하면서 뛰는 그 모습은 얼마나 장관인지 몰라요. 거기에서는 심지어 바통을 어떻게 인수인계 하느냐, 이것도 정말 멋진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여러분들 마지막 달리기를 할 때에 마지막 선수를 뭐라고 이야기하면 라스트 러너라고 그래요. 마지막 주자 말입니다. 아무나 마지막 주자 하는 거 아니거든요. 정말 실력이 있고 정말 이 모든 경기를 역전승을 낼 사람, 그 사람이 라스트 러너예요. 근데 어제 주향교회를 만나면서 우리가 같이 그런 꿈을 꿨어요. 당신들은 중부권에서, 우린 강원권에서 하나님께서 주목하는 라스트 러너가 되자고요. 마지막 때에 마지막 주자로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한다고요. 근데 그 사람은 누구냐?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께서 사랑의 대상자로 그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로 필요한 프로젝트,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하나님이 귀한 일들이 있는데 이 일을 누구에게 맡길까? 그것은 아무에게나 맡기는 게 아니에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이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칭함을 받았냐면 너는 나의 친구다라고 그렇게 칭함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모두를 다 사랑하지만 모두를 향하여서 친구라고 말하지는 않으세요. 유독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았던, 하나님 앞에 붙들렸던 사람이 있으니 아브라함이에요. 그를 향하여서 너는 나의 벗이라 그렇게 이야기했다니까요. 신명기 삼십사 장 십 절에 보니까요, 모세가 등장합니다. 뭐라고 그 모세를 평가합니까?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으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모세는요, 하나님을 아는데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얼굴을 대면하여서 아는 자였다. 여러분, 얼마나 멋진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얼굴을 대면하여서 알지는 않아요. 들어서 알지요. 전해서 알지요. 그런데 모세는요, 직접 여호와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아는 사람이었다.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모세가 하나님과의 친밀함이란 도대체 어떤 친밀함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사람 한 사람 더 소개할까요? 그것은 다윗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옛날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을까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아무나 하나님과 합한 사람이 아니에요. 다윗, 너는 정말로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구나. 아브라함을 칭하고 모세를 칭하고 다윗을 칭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은 특별했어요. 내가 누구를 세상에 보낼까? 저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누구를 보낼까라고 주님께 사람을 찾을 때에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깨어있는 자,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는 자, 준비된 자, 바로 네가 여기 있구나. 네가 바로 여기 있구나. 너에게 이 영혼을 맡긴다. 너에게 이 시대를 맡긴다. 너에게 이 시대의 아픔을 맡긴다 라고 찾으실 때에 눈에 드는 사람, 마지막 때의 마지막 러너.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단 한순간도 그냥 허투루 사는 것이 아니라, 단 한순간도 흥청망청 사는 것이 아니라, 단 한순간도 그냥 자신의 재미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어쩌면 그렇게 난파를 당하고 그렇게 허덕이고 그렇게 힘든 중에도 어떻게 하나님의 그 귀한 사역들을 이렇게 잘 감당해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너무 부럽지 않아요? 이런 인생을 오늘 우리는 만나는 겁니다. 그를 통하여서 사람들이 따뜻해지고요. 그를 통하여서 배가 채워지고요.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까지 전하여지는 이 바울의 인생을 보면서 그가 그럴 만한 자격이 있었던 사람 아니잖아요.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자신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요? 저는 죄인? 아니요, 전 죄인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어요. 저는 죄인 중에 괴수예요. 이렇게 이야기했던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한 자를 들어서 세상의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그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도구로 쓰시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사랑하는 우리 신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내가 주님을 잘 섬기고 주님을 알고 주님을 닮을 뿐만 아니라 내 평생 내가 주님의 귀한 복음을 위하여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일에 주님 나를 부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내 아버지 품 날 향해 부르시는 노래 그 한결같은 사랑, 모든 두려움 물리치네. 사랑 없는 거리에 나 험한 산길에 맬 때도 자기를 내어주신 사랑, 죽음도 떠나게 하네. 주님 한 분만으로 난 만족하네. 이 세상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으니 주님 사랑만으로 난 자유하네. 오직 주만이 나의 상급 되소서. 내 아버지 품 날 향해 부르시는 노래, 그 한결같은 사랑, 모든 두려움 물리치네. 사랑 없는 거리에 나 험한 산길에 맬 때도 자기를 내어주신 사랑, 죽음도 떠나게 하네. 주님 한 분만으로 난 만족하네. 이 세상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으니 주님 사랑만으로 난 자유하네. 오직 주만이 나의 상급, 주님만으로 난 만족하네. 이 세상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으니 주님 사랑만으로 난 자유하네. 오직 주만이 나의 상급. 주님만으로 난 만족하네. 이 세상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으니 주님 사랑만으로 난 자유하네. 오직 주만이 나의 상급 되소서. 오직 주만이 나의 상급 되소서.